공복에 먹으면 몸이 편해지는 음식 세 가지. 여러분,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좀 불편하신가요? 공복이라 그런지 입은 텁텁하고 위는 살짝 쓰리고 무엇보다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는 날이 많아지셨죠? 나이가 들수록 아침 한 끼가 참 중요해집니다. 몸을 깨우고 하루를 여는 첫 순간이니까요. 그런데 말이에요. 이 첫 끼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속이 편안해지기도 하고 반대로 하루 종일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몸이 편해지는 음식 세 가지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. 첫 번째 음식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하죠. 하지만 이 작은 과일에는 식이섬유, 칼륨, 천연 당분이 고르게 들어있어서 공복위를 보호하고 혈당도 서서히 올려줍니다. 무엇보다 위산을 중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속이 쓰릴 때 먹으면 편안해져요. 아침에 입맛이 없을 때 바나나 반 개만 드셔보세요. 속이 부드럽게 풀리실 거예요. 두 번째는 미지근한 보리차입니다. 이 보리차는 그냥 물보다 훨씬 속을 편안하게 해줘요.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그 딱 좋은 온기가 공복 상태의 위장을 감싸주고 소화를 부드럽게 도와줍니다. 옛날 어머니는 아침마다 주전자에 보리차를 끓이셨어요. 그리고 말하셨죠. 물도 밥이다. 그 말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. 따뜻한 보리차 한 컵이 몸을 깨우고 마음도 따뜻하게 해주니까요. 세 번째는 삶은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예로부터 자연이 준 최고의 건강식품이었죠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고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무엇보다 소화기관이 약해진 중장년층에게도 부담이 없어요. 여러분, 아침이란 건 그저 눈 뜨고 시작하는 시간이 아니에요. 몸을 깨우고 마음을 다잡는 첫걸음이죠. 그 시작에 바나나 하나, 따뜻한 보리차 한 컵, 부드러운 삶은 고구마 한 조각이 있다면 그 하루는 조금 더 포근하고 조금 더 건강하게 흐를 수 있지 않을까요? 음식이 곧 약이다. 이 명언은 지금 우리에게 더 와닿는 말 같습니다. 이제는 맛보다는 속 편안함, 속도보다는 느림의 미학이 더 중요해졌으니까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아침 한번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은 공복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루틴을 들려주세요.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